안녕하세요. 공장 직영으로 소비자분들을 찾아뵙고 있는 KCC드림창호 대표 박정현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시공 현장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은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소식이 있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BRP라는 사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샷시를 교체하시려면은 굉장히 좀 큰 돈이 들어갑니다. 목돈이 들어가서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서울시 BRP를 이용하시면 그런 목돈에 대한 부담 없이 적은 금액으로 샷시 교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작년, 재작년에도 계속 시행을 했던 사업인데 올해 들어서 사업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사업 범위가 좀 축소가 돼서 여러분들이 샷시 교체를 고민하시는 분들 조금 서두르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 영상을 좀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서울시 BRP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BRP 사업은 당연히 서울시에 거주하는 분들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네, 다른 거 보지 않고요. 그냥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고 집 명의가 본인 소유시라면 누구나 다 신청 가능하십니다. 최대 장점은 8년 무이자 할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1,000만 원 정도의 견적을 받았다. 그러면 8년 무이자 할부니까 한 달에 한 14만 원, 13만 원 정도시면은 부담 없이 누구나 샷시 교체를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 서울시에서 240억, 1년에 240억 예산으로 서울시 BRP 사업을 진행을 했는데 이게 10월 말에 다 마감이 됐습니다. 예산이 다 소진돼서 마감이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서울시 BRP 사업을 신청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 2025년도 들어서면서부터 이 BRP 사업이 다시 2월 달부터 시작은 됐어요. 그런데 지금 예산 잡힌 게 80억밖에 안 잡혔습니다. 그것도 2월 달은 이미 신청이 끝났어요. 그러니까 3월 달, 4월 달까지밖에 신청이 공고가 안 났습니다. 그러니까 BRP로 진행을 계획하신다면은 3월 달, 4월 달 안에는 이 서류 접수를 하셔야 됩니다. 또 전에는 작년까지는 한 달에 두 번 심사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한 달에 한 번, 3월 달에는 3월 14일까지 서류를 접수를 해야지만 이 승인이 나는데 한 2주 정도 과정이 걸립니다. 그 기간 안에 승인이 나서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시고 이 BRP 지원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굉장히 촉박한 거죠. 4월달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서울시에서 4월달까지만 공고가 났기 때문에 4월달 이후는 저희도 이 사업이 계속 진행이 될지 아니면 중단이 될지 그건 저희도 모르겠습니다.
너무 좋은 사업인데 사실 좀 많이 안타깝습니다. 저희가 서울에 계신 분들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고 작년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 신청을 해서 저희가 이 사업으로 샷시 교체를 진행해드렸는데 올해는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고 샷시 교체 계획이 있으신다면 조금 더 서둘러서 잘 알아보시고 접수 먼저 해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접수를 하시면요, 3개월 안에만 시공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3월 14일까지 접수를 하시면은 4월, 5월, 6월 안에만 공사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좀 서둘러서 신청 먼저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신청 조건이 조금 바뀌었어요. 작년까지는 사용 승인일, 그러니까 보통 준공일이라고 하죠. 준공일이 12년 기준이었는데 지금은 15년으로 좀 더 늘어났고요. 공시지가를 반영을 합니다. 작년에 그런 게 없었어요. 예, 공시지가에 상관없이 다 BRP 지원을 했었는데 올해는 공시지가 12억이 넘어가면 또 신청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15년이 지나야 되고요. 또 공시지가 12억 미만의 아파트나 주택에 한해서만 BRP 신청이 가능합니다. 물론 신용에 문제가 없으셔야 됩니다. 신용에 문제가 없으신 분들, 15년 이상 주택에 거주하시면서 공시지가 12억 미만인 사람들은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는 이제 BRP 사업입니다. 대출 과정은요, 저희가 다 진행을 해드립니다. 저희가 다 진행해드리고 뭐 필요한 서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거만 서명만 해주시면은 나머지는 복잡한 거 그런 거 저희가 다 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서울에 거주하시면서 샷시 교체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서두르셔가지고 BRP를 좀 잘 알아보시면은 여러분들 8년 무이자입니다. 저희가 대충 이자를 계산해봤더니 이자만 100만 원 이상이 나오는 거를 여러분들이 줄이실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중간에 중도상환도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샷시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시 BRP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좀 도움이 되셔서 서울에 계신 분들 샷시 교체 계획이 있으시다면 BRP 사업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